안녕하십니까. 세상 읽어주는 남자 이상훈입니다. 오늘은 엔비디아에 대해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. 이 하드웨어 타임스가 이 젠슨 황의 공식 발언을 소개했습니다. 그 핵심은 그래픽카드 GPU 부족이 내년인 2022년에도 계속될 것이고 공급망을 항해하는데 어떤 마법의 총알도 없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눈에 띄는 언급이 있었는데요. 이 젠슨 황은 엔비디아가 공급난이라는 초유의 어려움 속에서도 그나마 이 선전할 수 있었던 비법을 말하면서 파운드리의 듀얼 접근법을 꼽았다는 점입니다. 이 젠슨 황은 이 삼성과 TSMC라는 두 개의 파운드리를 모두 활용하고 있기에 이 경쟁사보다 공급난 폭풍을 더 잘 헤쳐나갈 수 있었다고 강조했습니다. 여기서 경쟁사는 AMD를 말하는 것입니다. 이 젠슨 황이 삼성과 TSMC의 칩을 모두 맡기고 있는 점이 유리한 그 사업 조건이 되고 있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 것인데요. 사실 이 대목을 보고 고개가 끄덕여졌습니다. 지금 칩 비즈니스 시장을 유심히 살펴보면 앞으로 수요가 폭발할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. 이 GPU는 기본적으로 병렬 연산이 가능해서 AI 시대의 총화입니다. AI에 최적화된 프로세서이기 때문에 가장 각광받을 수밖에 없습니다. 이 실생활 면에서도 GPU 수요가 이 폭발할 요건이 쌓여 있는데요. 이 당장 이전 시대보다 훨씬 많은 사람들이 재택근무를 하면서 일반적으로 그래픽카드와 이 컴퓨터에 대한 수요가 폭증하고 있습니다. 집이 사무실이 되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은 점점 더 많은 그 가정용 워크스테이션을 짓기 시작하고 있습니다. 이는 그 일시적인 현상이 아니라 영구적인 조건이 될 여지가 큽니다. 이 홈오피스 등장뿐만이 아닌데요. 이 암호화폐 시장의 급성장은 이 가뜩이나 부족한 GPU 물량을 더 딸리게 만들고 있습니다. 실제로 엔비디아는 자신의 GPU인 RTX 30 시리즈 이더리움 해시율을 절반으로 줄이는 특단의 대책도 내놓은 적이 있습니다. 엔비디아가 일부러 GPU의 성능을 떨어뜨려서 이 대표적인 암호화폐인 이더리움의 채굴을 이전보다 더 어렵게 만들었다는 뜻입니다. 이 암호화폐 채굴업자들이 워낙 GPU를 싹쓸이하다 하고 있어서 더 큰 고객인 게임 이용자 등이 GPU를 구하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는 일을 막기 위해서 일종의 고육책을 내놓은 것입니다. 그만큼 GPU 수요가 많다는 뜻입니다. GPU의 품귀가 계속될 가능성이 큰 데는 그 메타버스라는 신시장도 빼놓을 수 없는데요. 최근 엔비디아는 그 메타버스를 제조하는 플랫폼인 옴니버스의 기업형 버전인 옴니버스 엔터프라이즈를 내놨습니다. 이 베타 서비스로 선보인 그 옴니버스가 인기를 끌자 엔비디아가 기업용 구독 서비스를 따로 내놓은 것입니다. 이 구독형 서비스인 옴니버스를 구동하기 위해서는 GPU가 필수적입니다. 기업들이 실제와 똑같은 그 가상 공간을 마련해서 다양한 실험을 해볼 수 있도록 한 것이 바로 옴니버스인데 앞으로 메타버스 시장에서 GPU 수요가 급증할 수밖에 없습니다.
이런 환경은 GPU 업체들이 칩 제조 전략을 다시 점검하는 계기로 이어질 수밖에 없다는 생각입니다. 이 듀얼 파운드리 접근법은 업계 전반에 칩 부족이 만연한 상황에서 이 독특한 이점이 될 수 있는데요. 향후 나올 엔비디아의 차세대 GPU인 호퍼가 어떤 파운드리의 품에 안길지, 그리고 엔비디아의 경쟁사인 AMD가 언제쯤 엔비디아처럼 삼성 파운드리를 활용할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생각입니다. 지난해 와 올해 프로세서 공급난 속에서 AMD는 엔비디아보다 훨씬 더 혹독한 어려움을 겪었습니다. 엔비디아와 인텔을 바짝 추격하는 AMD 입장에서는 파운드리 부족 때문에 칩 제조에 어려움을 겪는 일은 앞으로 AMD가 가장 피하고 싶은 일일 것입니다. 오늘은 젠슨 황이 삼성 TSMC로 파운드리를 이원한 것이 큰 경쟁력이 되고 있다는 점을 공식적으로 밝혔다는 소식의 배경을 따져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